해병대 기수 청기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자, 프로토 승부식 97회차. 자, 나고야 대 우라와, 도쿄 베르디 대 사간도스로 이 경기를, 자, 두 리그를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용으로만 J리그 일부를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조합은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자, 그러면은 두 경기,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필수. 자, 나고야 대 도쿄베르디 경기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19시 도요타 스타디움이라는 나고야 홈에서 도쿄베르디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13위와 10위의 현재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9승 3무에 12패 13위, 8승 10무 7패 승점 3위 4점에 11회 기록 중인 도쿄베르디고, 자, 두 팀 최근 3경기 성적을 보시면 맞대결은, 자, 일단 도쿄베르디가 2승 1패로 근소하게 조금적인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홈이라는 점에서 다 승리를 가져왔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나고야 쪽으로 2.2 정도의 배당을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하지만 도쿄베르디 승무 쪽으로 현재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5 언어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죠. 자, 그리고 두 팀 해외 구매 지표를 보시면 나고야 쪽으로 현재 많이 몰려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자, 결론도 한번 말씀을 드려, 현재 나고야는 3-4-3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환할 것으로 보이고, 브라질 용병 패트릭하고 모리삼 시마를 활용한 공격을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백업 자원인 덴마크 용병 중커의 활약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자, 그에 반면 현재 도쿄 베르디는 3-4-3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기무라, 소메노, 야미마를 활용한 공격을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할 것으로 보이죠. 백업 자원인 모리타하고 아라이의 활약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나고야의 주전 수비수 우치다가 퇴장 징계로 결정하기 때문에 수비 조직에 문제가 발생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기무라, 소메노 야마미 이러다 도쿄 베르디 공격 트리오 조합을 주전 선수 수비수 우치다가 결정한 나고야 선수들이 경기장 안에서 제대로 막아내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수비 라인은 조직적인 부분이 정말 중요한 포지션인데, 나고야의 3백 오른쪽 스토퍼 포지션에 배치된 주전 선수 수비수 우치다의 공백은 나고야 입장에서는 정말 뼈아픈 전력 손실이죠. 이 경기는 원정팀 도쿄 베르디 승과 언더로, 자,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한번 보시면, 경기 영상 들어가기 전에 선배님들 스포츠 적중하기 힘드시죠? 이 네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 분석하는 해병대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아래 고정 댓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간도스 대 우라와 레드 경기입니다. 자, 19시에 에키마이 부동산 스타디움이라는 사간도스 홈에서 우라와가 원정경기 넘어가는 11위와 19위의 경기고, 자, 일단은 두 팀 맞대결 성적 5경기 보시면 사간도스가 이기고 우라와, 그다음에 사간도스가 이기지만 우라와가 이기면서 일단 5경기 동안은 무승부가 단 한 차례가 없을 정도로 일단은 상대 맞대결은 우라와가 3승 2패로 조금적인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라도 우라와 쪽을 지금 정배해줬죠. 1.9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사간도스 역배 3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승부마저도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2.5 언더 기조에서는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자, 해외 구매 지표도 한번 보시면은, 자, 일단 우라와 쪽으로 62% 갈 정도로 우라와 쪽으로 지표는 몰려있지만 배당 흐름은 사간도스 승과 오버 쪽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점 보실 수 있겠고, 자, 결론적으로도 한번 말씀을, 현재 뭐 사간도스 같은 경우는 3-2-3-2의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할 것으로 보이고, 브라질 용병 마르셀로 라이언하고 기요타케 히로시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백업 자원 리투아니아의 용병 슬리브카이의 활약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고, 그에 반면 현재 한번 보시면은 4-1-3-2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날 것으로 보입니다. 우라와는 자, 와타나베하고 타케타를 활용한 공격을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할 것으로 보이고, 백업 자원인 티아고 산타나의 활약 역시도 이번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간도스하고 우라와 전후반 풀타임의 경기력을 다각도로 분석한 결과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굉장히 답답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랜 A 공격 전술이 제대로 효과를 보지 못한다면 plan B 공격 루트가 필요한 부분인데, 양팀 코칭 스태프 측에서 제대로 된 공격 루트를 구상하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양팀 최전방 포지션을 배치된 공격진들의 최근 득점력을 감안해보면 이번 경기에서도 위력적인 득점 퍼포먼스를 기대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서로 주고바뀐 협신 공방전 속에서 전후반 90분이라는 시간이 모두 흘러갈 공산이 커 보이고, 또한 강등권 리그 19위에 자리 잡고 있는 사간도 입장에서 승점 1점을 얻기 위해서 수비 라인을 내리고 노골적인 수비 축구를 펼쳐 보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매치업이라 판단되죠. 이 경기는 무승부 그리고 언더 가능성을 추천하면서 이 경기는 무승부와 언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자, 첫 번째와 두 번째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습니다. 자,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승!